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야, 언니 이거 잠깐 집중 좀 할게.
오케이, 오케이.
알았지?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
야, 방송하고 상한.
아, 좋다.
오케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중기.
와우, 퍼스트 킬! 내가 주인공이다!
아이고.
하나가 안 보임? 야, 안 보임.
설대클.
아, 뭐야.
나.
미션 성공.
뭐야?
레드팀 승리.
잠시만 남.
근데 자살 원래 해야 되나? 자살 안 되지 않나, 비에서 근데?
응.
와, 존나 길게 오네.
이렇게,
하나 안 보임.
아, 방.
야, 안 보임. 개구 아니겠지?
설대, 설대.
사이카이 틀.
필이야! 아, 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네, 센지 국방.
시간 듣고, 시간 듣고.
못 봤어, 방.
하나 필.
뺄거.
만배.
아, 피, 피 30, 피 30, 피 30.
생클려, 생클려, 생클려.
라플 둘 다 피가.
예.
피 30.
아, 이거 긁어도, 씨발.
나온다, 나온다. 저기, 저기.
아, 진짜 아깝다.
아이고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아, 라페다.
오케이.
오케이, 확인.
아, 나 뽀에만 아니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전면 쓰나?
뚜껑, 뚜껑 라플. 뚜껑, 뚜껑.
아, 존나. 라페.
생클려. 생클려.
맞다.
미션 성공.
나이스.
레드팀 승리.
오, 스코피온 개멋있네.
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나 집중한다니까 왜 방해해? <laughs> 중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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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기.
쓰나 반샷, 나이스.
방인, 방인. 중기, 중기, 중기.
이거 폭 조심, 민선님.
어.
꼭 하나만, 제,
이거 중계 나오는 거 잠깐 모름. 뒤 보면서 하는.
한거리. 한거리 필.
와, 개안 보여.
얘 안 보임.
이렇게.
하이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
아, 너 서버 왜 이러지, 오늘? 아, 칭찬하네, 씨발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개웃기. 아, 깜짝이야.
샘포.
하나필! 민주필!
지금 안 보임.
아, 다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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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필. 이게 뭐야, 필.
정면들.
1.
지름길 하나에 마트 한. 나이스.
나이스. 아, 다 먹었네.
레드팀 승리.
개 안 죽어.
아니, 브라질랜드, 뭐지? 킹 걸려, 아니, 렉 걸려가지고.
세워놔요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오메 앞에.
아, 그렇다.
스나까지 있었음.
근데, 죽지 마.
얼빡대. 나이스. 에, 스나였는데? 에, 얼빡대 하나.
얘 두 대, 두 대.
얼빡.
씨발, 아, 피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마이건 초코 뭐야, 이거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그 다이너마이트 그거 아닌가?
신기한 거 존나 많네.
이거 뚜껑 와.
하이 지른 거 조심.
아, 안 질렀어, 안 질렀어.
오케이.
아, 방사능까지. 아, 씨발.
야, 방 셋이 있어. 얘 빠졌어, 얘 빠졌어. 방 빠졌어.
나이스.
미션 블루팀 승리.
나이스. 구라핑 했네?
너무 치지.
GG.